송버드, 그 다음에 스파크 토큰 형들 어, 자료 정리한 겁니다. 목적하고 토큰 초기 공급량이 있습니다. 한번 눈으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airdrop 비율도 일 엑스알피당 영 점 일오일일 송버드, 일 엑스알피당 일 점 공공칠삼 스파크 토큰 이렇게 나와 있네요. 두 개 다 분배 방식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에 그 당시에 스냅샷을 찍었던 XRP holder들에게 떨어지는 토큰입니다. 쉽게 말해서 어, 그때 십이월 십이일에 리플을 어, 업비트 거래소에 맡기지 않은 형들은 이 두 가지를 아예 받을 수가 없다. 그렇게 어, 말씀을 드릴게요. 플레어네트워크 상에 어, 스파크 토큰은 플레어네트워크 상에서 어, 이제 플랫폼으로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, 토큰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형들 송버드 토큰은 플레어 출시 전에 테스트용으로 사용되는 토큰이다. 그렇게까지 이해를 하자고요. 됐죠? 어, 그리고 투구 형들은 실방에서 궁금한 거 있으면, airdrop과 관련된 거 궁금한 거 있으면 실방에서 흑반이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